안녕하세요. 복순이 티비에서는 건강과 재미를 함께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추의 효능 다섯 가지. 일. 혈액순환 개선. 캡사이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혈관 건강을 돕습니다. 이. 소화 촉진. 소화를 돕도 위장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삼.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사. 체중 관리. 캡사이신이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지방 연소를 돕습니다. 오. 항염 및 통증 완화. 항염 효과로 염증을 줄이고 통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고추 섭취 시 주의사항. 적당한 양을 섭취하세요. 하루 이 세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위장이 약한 사람이나 위 질환이 있는 경우 섭취를 줄이세요. 고추를 다룰 때 장갑을 착용하거나 손을 깨끗이 씻어 자극을 예방하세요. 복순이 티비에서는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립니다. 건강하게 매운맛을 즐기세요.